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의 기대 수명을 늘리려면 첫 번째 시간에는 폐 증상 말씀드렸죠. 숨이 가빠지기 시작하면 안 좋다. 두 번째 심혈관계 증상 말씀드렸죠. 심혈관계 증상이 동반된 류마티스관절염은 1.5에서 3배 정도 사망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부정맥이나 판막질환, 심혈관 질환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조치를 취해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서창희 교수님 또 논문 가지고서 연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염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해서 약해진 면역계는 독감이나 폐렴과 같은 감염에 대한 위험이 증가된다. 독감이나 폐렴에 걸렸을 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독감이나 폐렴, 그리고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몇 년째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역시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코로나 감염이 되었을 때 위험할 수 있어요. 생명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젊었을 땐 괜찮지만 코로나를 나이가 든 상태에서 걸리면 위험할 수 있다. 왜? 면역계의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면역계 관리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류마티스관절염 치료에 사용되는 특정 약물은 이런 감염 위험을 증가시킨다. 왜? 면역 억제제를 오랜 시간 복용하기 때문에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은 면역 억제제를 오랜 시간 거의 평생 복용하신 분들도 계시죠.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은 면역 억제제를 오래 복용하다 보니까 약해진 면역계에 의해서 이런 폐렴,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 기대 수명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 이 면역 억제제를 한 알이라도 더 적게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알이라도 더 적게 먹던가 아니면은 궁극적으로는 끊을 수 있어야 돼요. 왜 제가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면역 억제제를 줄이거나 끊게 치료를 해드리느냐? 그분을 오래 살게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기대 수명을 늘리게 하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를 먹을수록, 오래 먹을수록 약해진 면역계로 인해서 나이가 들수록 감염 시 생명의 위험을 받기 때문에 미리미리 치료를 해서 면역 억제제를 한 알이라도 더 적게 먹고 있다면은 그래도 기대 수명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면역 억제제를 적게 먹을수록 또는 끊을수록 기대 수명은 늘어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해드린 치료도 환자분들에게 늘 면역 억제제를 줄여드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면역 억제제를 줄여드리는 이유는 오래 사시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